제국그룹 김남윤 회장의 차남 김탄 씨가 제국그룹의 지주회사 제국홀딩스의 대주주로 등극하면서 경영권 분쟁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제국건설 주가는 가격 제한 폭까지 오르면서 장을 마감했는데요.
주식 다 내놓고 다시 미국 가. 가서 다시는 돌아오지 마. 그럼 믿어줄게.
올해 18세이며 제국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그동안 세간에 전혀 노출되지 않았던 제국그룹 차남의 등장이 앞으로 제국그룹과 주식시장
어떻게?
나 들어가도 돼?
경호원들은 어떻게 왔어?
잠깐 자리 비어서 막 달려왔지. 너 보고 싶어서. 너무 보고 싶은데 핸드폰도 하면 안 되고 마주쳐도 말도 못 걸고. 그래서 올라왔지, 너 보러.
무슨 CG 같더라. 눈앞에 있는데 만질 수도 없고.
미안해. 이렇게 갇히게 해서. 다 나 때문인 것 같아.
차은사, 나 봐. 너 때문이 아니야. 더는 갇혀있지 않으려고 내 발로 다시 돌아온 거야. 너랑 함께 있는 방법이 함께 갇히는 건 아니니까. 대신 내가 어떤 선택을 해도 넌 나 믿어줘야 해. 이제 너 하나 남았다, 난.
대체 너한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?
내가 널 좋아하고 있지.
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맘에 눈물이 흘러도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저 거친 세월을 지나
탄이가 자기 거 뺏어보라네요.
쉬우시겠어요?